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에즈랜드에서, 에즈랜드에서 발주한 게 왔어요. 제가 주소를 잘못 입력해가지고 좀 늦게 받았어요. 떡메모지 세 종류를 시켰거든요. 열 건씩 시켰는데 이 박스에 어떻게 들어있는지 좀 시-, 궁금하기도 하고 신기하네요. 총 삼십 건일 거란 말이에요. 다섯 건에, 다섯 건 하는 것보다 차라리 열 건 하는 게 가격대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왔네요. 일단 빼주고 올게요. 이렇게 발주한 게 왔고요. 일단 요거 두 개는 나중에 뜯어보고 일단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옆에가 다 터져. 이거는 스위트피님 도안 바니푸딩이라는 도안이고요. 그 전에 발주한 엽서랑 세트 도안이에요. 이렇게 열 건씩만 발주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이게 참. 아, 뭔가 얼굴에 채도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것도 마저 뜯어볼게요. 여기 이거 뜯는 부분은 좀 제 배속을 걸게요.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그 뽁뽁이가 안 돼 있어서 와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자세한 거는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아, 전체적으로 그
얼굴에 있는 그 뭐지 생기가 없어 보이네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세 도안이었고요. 요거부터 뜯어볼게요. 총 열 건을 시켰고요. 이런 도안입니다. 이 엽서랑 세트 도안이에요. 이렇게. 근데 그 사이즈가 많은데 여기 이 떡메 옆에 있어서 좀 작아 보이네요. 열 건 잘 맞게 왔네요. 그 다음에 이거 위트님 도안 So Special이라는 도안이고요. 근데 진짜 예뻐요. 이게 색감이 노란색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런 도안이고 이것도 열 건 잘 왔고, 제가 떡메모지 개별 도안은 잘 없어요. 거의 판매기 하면서 초반에는 그렇게 했는데 요즘은 다 세트로 해가지고 이때는 그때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떡메만 맡겼었거든요. 이것도 진짜 파란색 색감이 너무 예쁜 이런 도안. 이렇게 총 세 가지를 발주했고요. 이미 카카오스토리에서 예약 판매를 해가지고 그거는 제가 아마 내일 중으로 배송하고 얘네들 개별 판매를 유튜브에서 하기로 했으니까 뉴굿즈에 대한 개별 판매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